우와, 물레방아 도네요. 여기 봐봐. 우와, 멋진데.
어, 어, 어,
아파트 춤 한번 춰봐.
아빠, 아, 어, 나, 어, 아, 맞아, 맞아, 아, 캐디, 해피, 아니,
저쪽으로 가야죠.
아빠, 아빠, 이거 뭐예요, 나비.
네. 나비 있어요? 우와. 선글라스 딱 끼고.
아빠, 아파트 노래 틀어줘.
아파트 노래?
네.
아, 지금은 이거 카메라 찍고 있어가지고 못 들어요.
아빠, 아빠, 어, 어, 캐디백, 캐디백, 아야! 아빠, 그런데 나 처음 못 찾겠다.
네. 어, 그래요?
응.
나중에 틀어줄까요?
응.
네, 그럴게요. 물레방아 봐봐요. 빙글빙글 돌죠?
아빠, 뭘 돌려요? 아빠, 우리 여기 고무에다 놀고, 그 다음에 이거 돌 때 아래로 한 거 봐.
네. 물이 나와가지고 빙글빙글 돌죠?
네.
신기하죠?
네.
또 다른 데 가볼까요?
네. 야, 나, 아, 나. 화장실 가자.
네.
아빠.
다른 데 가봅시다.
네. 엄마 찾아줘.
엄마 찾으러 갈까요?
네.
엄마 불러봐요.
엄마!
더 크게 불러요.
엄마!
엄마 만났어요?
네. 엄마, 왜 이렇게 너? 우와, 엄마. 엄마, 이거 봐.
엄청 큰 쥐걸이네.
엄마. 그런데, 네?
이거 매는 건가 봐.
네?
등에 매는 건가 봐.
엄마, 손이
어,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엄마, 그런데, 네? 네. 어디야?
엄마. 우와!
와, 옛날 지게다 이거.
엄마!
오.
엄마! 엄마, 여기 봐요. 엄마!
네?
저기서 팬더인데요, 팬더.
음, 어, 팬더 있다, 팬더. 하얀 꽃 있다.
엄마.
어, 저기, 저기 넘어가면 돼, 희율아.
엄마.
네?
여기도.
예, 다리, 다리, 희율아. 아니, 아니, 잔디밭 가지 말고 저기 오른쪽에 다리 있잖아.
응? 어?
더 가봐.
네?
거기 건너가는 다리가 있어.
네.
가볼까요?
네.
하였어요?
안녕. 어디 가고 있어요?
음, 우리 배 타도.
오리배요?
네.
오리배 있어요?
네.
오리배 없는데 여기.
우리 배?
저번에 우리 오리배 탔죠?
네. 그런데 또 타고 싶어지는.
또 타고 싶어요.
네.
아빠는 오리배 굴리다가 다리가 엄청 아팠는데
왜?
혼자 굴리니까.
아빠. 아빠, 엄마를 가지고 굴리면 좋겠어?
네. 같이 굴릴까요?
또 이거 생겼다. 어, 여기 갈까? 아빠, 어, 길을 이런 것 같아.
길을 잃은 것 같아요.
네.
이거 무슨 나무예요?
아빠는 대마는.
대나무죠? 우와, 대나무 엄청 많다.
네.
우와, 죽순. 죽순이 엄청 크네. 우와. 우와.
엄마, 엄청 커요, 너무.
나무 엄청 크죠?
아빠, 이거 봐요.
우와, 엄청 크다.
아빠, 여기 짜져 있어요.
의자도 있어요.
우리 갑자기 길이 먹은 건데 여기 또 가자!
그럴까요?
네! 야! 아빠, 여기 뭐요?
네.
놀이터가 있어요!
놀이터가 <laughs> 있어요. 근데 흙이 엄청 많아요.
왜요?
여기는 아파트 놀이터가 아니어가지고 흙이 있어요.
응? 왜요?
신발에 흙 들어가도 괜찮아요?
아빠, 몰라.
네. 벌써 흙 들어갔어요?
네, 안 돼. 아빠, 아빠, 안 좋아요.
안 돼요? 네. 어?
아빠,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네.
그러면 다시 가요, 우리.
아니요.
응.
여기 포대 잡고 이거 탔대.
네. 네.
이거 내 방에 이거 흙이 여기 좋대 이렇게 할래요.
응. 그럴까요?
<laughs>
응, 응, 응.
자, 음,
이제 여기.
여기도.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잡아요.
아빠, 아빠가 고등을 까가지고.
네. 어, 아, 여기 이리 와.
네?
자, 이리, 이리.
네? 어?
걸어. 그렇죠. 됐다.
<laughs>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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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어, 아빠, 아빠, 아파트 노래 여기인데, 엄마 어디 가요?
네.
어디서 그런 거예요?
아, 다른 거 먹으면 맛이 없는데 대나무 먹으면 맛있으니까 팬더가 좋아하는 거예요?
네.
어떻게 알아요?
아까 전에 똑똑해서 아들죠.
아까 전에 똑똑해서 알아요?
네.
우와, 정말 똑똑하네요.
그런 거는 과일도 싫어한 거고, 과일도 싫어한 거고, 이거 음료수도 싫어한 거고, 네, 이거 우유 싫어하고, 이거 대나무도 좋아해요.
응. 오, 과일도 싫어하고. 네. 음료수도 싫어하고. 우유도 싫어하고. 아, 그럼 엄청 건강하겠네?
네, 네, 네.
팬더는? 튼튼하고. 음, 어떻게 알아요?
아까는 나 똑똑해져요.
아까 전에 나 똑똑해서요.
오, 대나무, 대나무.
우와, 대나무. 대나무 공부 열심히 했네요.
네.
알겠어요.
점프!
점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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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바이바이!
왜 여기 와봤어요? 엄마, 엄마, 엄마가 찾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나 제가 하고 싶어.
어, 이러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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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엄마 되게 해줘. 엄마 되게 해줘.
무서워.
재밌어요? 무서울 것 같은데. 안 무서워요?
엄청 무섭잖아 지금. 왜 손을 잡아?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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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아, 누워야지 안 무서울 것 같아. 어, 어, 어. 이따 잡아줄게.
더 해줘요.
아빠 빠빠이 해줘 한번. 빠빠. 무섭지 무섭지.
엄마, 엄마, 나 안 주고 싶어.
어. 안 주고 싶어? 어, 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못 찾아.
멈춰주세요.
멈춘 거 안 돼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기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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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무서워요. 안 찍고 싶어요? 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너 몸이 흔들리면 안 돼, 이제.
엄청 고즈넉하고 한가로이 어, 한옥도 있고요. 이렇게 잔디밭도 넓게 깔려 있고 분수대도 있고 어, 불소리도 들리고 새소리도 들리고 너무나 자연 속에 힐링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우와, 한옥이다, 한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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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옥집.
왜 한우?
음, 저기 가봐요.
한우?
이런 집에 살까? 아파트가 좋아요? 한옥이 좋아요?
아파트가 좋아요.
아파트가 좋아요. <laughs> 한옥 처음 보죠?
네.
구경해봐요.
엄마!
올라가봐요. 와, 방문이네, 방문. 겨울에 찬바람이 많이 들겠다, 그죠?
응. 아빠 어디 데리고 가자.
음. 한옥에 살면 재밌겠다. 그죠?
아빠.
네.
근데
야, 우리 여기 구경 가보자. 여기 마루도 있네. 와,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이야. 툇마루. 우와. 짜잔. 여기 앉아봐요.
왜요?
앉아요.
안 돼.
응, 앉아 쉬는 거예요.
어, 다 아버지 여기 앉아야겠다.
다리 아팠어요? 다리 아프니까 여기 앉아봐요.
아빠 힘들어서 모르지.
응, 힘드니까 먹어봐요.
어?
떨치면 안 돼요.
네. 또 치면 왜?
떨치면 안 되죠.
아껴서 먹는 거예요?
네.
한옥 어때요?
하나 안 되는.
시원하죠?
네. 아빠.
우와, 이거 봐봐요.
어?
<gasps> 우와, 신기하다, 그죠?
아빠.
나무가 엄청 많죠?
아빠.
네.
우리 천천 가자. 나 다리 아파.
음.
아빠.
우리 여기서 자고 갈까요?
아니야.
여기 자자.
아니야.
자보자, 여기서. 재밌겠잖아.
아니.
우리 여기 마당에서 놀고, 뛰어놀고.
아, 아니야. 우리 저기 내려가자. 어?
내려갈까요?
아빠.
네.
이거 봐요.
개미다. 우와, 봐봐. 구경해. 어디까지 가지?
몰라.
이야, 개미.
밤에?
음, 개미 줄. 우와, 엄청나다.
응.
응.
오, 여기 있어.
엄청난 개미 군단.
아빠, 여기로 오고 있어.
네. 어, 봐봐요. 여기도 엄청 오고 있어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개미가. 한옥에 오니까 신기한 거 많죠?
네.
벌레도 많고 개미도 많고 곤충도 많고, 그죠?
네.
오늘 개구리 봤어요?
네.
진짜?
네.
<gasps> 우와.
아까는 진짜 꽤 개구해줘요.
그랬어요?
네.
오. 뭐 찾아요?
개미요.
개미요?
네.
와, 아파트는 개미 없죠?
네. 네.
개미 있으니까는 신기하고 재밌죠?
네.
우와. 거기도 개미 있어요?
아빠, 아빠.
<gasps> 개미 줄이 엄청나. 여기까지 있네, 개미가.
네?
개미 줄이 엄청나.
어?
풍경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조경도 너무 잘 돼 있고요. 날씨도 너무 좋고요, 오늘. 물소리 듣고 있으면 무거웠던 마음들이, 복잡했던 마음들이 약간씩 풀리는 것 같아요. 역시 자연 속에서 살아야지 사람이 건강하다는 걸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어가니까 느끼는 것 같아요. 물소리, 새소리, 바람소리. 어, 요즘은 꽃이 들판에 너무 많이 펴가지고 꽃향기도 그리고 꽃 색깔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거의 원색에 가까울 정도로 진한 보라색이고, 와우. 저기도 꽃이 있네요.
아파트보다는 이런 시골적인 자연적인 환경에서 아이들 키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특성상 시골에서 생활을 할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빠, 이제 정리하고 아까 전 선물.
네. 음. 그래요. 정리하세요, 이제.
아빠, 정리하고 다시 해볼게.
네. 정리하고 다시 해보세요.
네.
네.
여기 어딘데?
항상 정리 잘 해야 되죠.
네요?
어, 본인이 쓴 거는 본인이 정리하는 거예요. 그죠?
네.
집에서 장난감 정리 잘 하죠?
네.
오, 착하다. 음. 자, 일단 정리부터 하세요. 정리 다 하고 놀자.
네.
어, 착하다. 그렇지.
여기 다 넣어야지, 여기 아니고.
어, 여기에 정리 다 하세요. 한쪽에. 알겠죠?
네.
네. 정리 먼저. 정리하세요.
정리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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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했어요. 어, 착하다. 그죠?
네.
우와.
엄마.
정리 잘하네.
네.
최고, 최고.
엄마. 다시.
자, 화이팅 한번 하고 정리 다 했으니까.
야!
화이팅!
다.
글씨 한번 써보고 그림 그려볼까요?
그게?
흙 바닥에 그림.
아까 전에 이렇게 아니라
네. 네. 와, 무슨 그림이에요?
개구 개구.
개굴, 개굴. 와, 잘 그렸네. 개구리.
네.
개구리 귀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개구리 귀.
기,
어, 입, 눈하고 입을 그려야 되겠네.
와, 큰 건데.
아, 그래요?
개구 개구.
개굴, 개굴. 우와, 신발 벗고 이쪽에. 아니, 올라가세요. 더 올라가세요. 여기서 벗는 거예요.
여기?
어, 여기서 벗는 거예요.
네.
더 올라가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올라가세요.
도와줘.
자, 됐어요. 이제 올라가 봐요.
네.
자, 거기에 신발을 벗으세요. 거 올라가서. 그렇죠. 거기서 신발 벗고. 옳지. 천천히 조심해서. 그렇죠. 우와!
여기 뛰어나가도 돼요, 아빠?
천천히. 세게 뛰면 안 돼요. 천천히.
왜요?
어, 여기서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왜요?
어, 시끄럽게 하면 못 놀게요, 여기서. 아파트보다 더 좋죠?
네.
우리도 여기서 살까요?
아니.
아. 우와, 멋진데. 시원하죠?
네.
그죠?
네.
엄청 시원하죠?
빨간 뭐야? 저게
자, 즐겁게 놀았으니까 음, 음료수 한 모금 하세요.
네.
네. 오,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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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크, 맛있죠?
네.
한 번 더.
<laughs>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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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아, 맛있다. 많이 먹어요. 음.
이제 됐어요.
이제 됐어요.
네. 개똥
한옥에서 노니까 재밌죠?
아빠.
아파트에서는 뛰지도 못하는데, 그죠?
네.
어. 이제 사람들 많이 있을 때 이렇게 뛰면 안 돼요.
네.
알겠죠?
네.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 노는 거예요. 알겠죠?
네. 이제 내려갈게요.
내려가게요.
네.
어디 가고 싶어요?
아까는, 아까는 이거를 던진 거예요.
네. 던지는 거 하고 싶어요?
네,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정리 잘해야 돼요. 알겠죠?
네. <laughs> 엄마. 아빠.
음.
그래도 그잖아.
어머니니까 좋아?
네.
아, 힘들어. 어?
엄마.
우와, 꽃이 엄청 예쁘네.
엄마.
우와.
우리 전에 타러 가자. 엄마, 엄마가 내게 뭐 하죠?
엄마, 이거 털이 떠서 이게 진짜 무서운 왜 사는 거예요? 엄마,
엄청 예쁘죠? 와우.
우리 소금쟁이 보았어, 우리.
아까는 초보들은 아까는 뿌들레,
뭐 하고 있을까요?
음.
아까는 뿌들
여기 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 있어요?
초군쟁이 있어요.
소금쟁이 있어요?
네.
우와.
어떻게 물 위에 있어요?
아까는 털이 또네 얘도.
아, 그래요. 털이 있어서 물 위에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네.
와, 어떻게 알았어요?
아까는 저 아까는 뿌들레 바로 도착했지.
네. 오, 뽀로로에 와서 기억했어요? 갈까, 이제?
엄마, 우리 그 엄마, 우리 그네 타러 가자.
네. 오! <laughs> 예!
엄마 밀어줘야 돼.
안 무서워?
엄마, 나도 밀어줘요.
아빠 안녕해봐.
무섭잖아.
안녕해봐. 어머, 안 무서운 것 같다.
하나,
<laughs> 엄마 무서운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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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서워. 너무 세, 너무 세. <laughs>
나 엄마 잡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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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나 하나 잡아야지, 나도 잡아야지. 오, 너무 세, 너무 진짜 무거워요. <laughs> 하나도 안 무겁죠? 어, 어떡해. 어? 엄청 무서운데요? 하나도 안 무겁죠? 야, 안 무거워. <laughs> 아, 무서웠어요.
울었어.
어, 이제 끝!
엄마, 엄마 더 하고.
네. 아니야, 아니야, 끝, 엄마. 감사합니다.
엄마 내려.
네, 내려요.
엄마, 이제 아빠 잘해.
<laughs>
엄마, 엄마가 찍어줘요.
네. <laughs> 알겠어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아빠 손님 누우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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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흔들흔들.
아빠, 내 코 떼지 마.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 무섭죠?
야.
아이, 무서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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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무서워라.
이제 끝, 아빠.
그,
나도 하고 싶어.
저 신발, 신발, 신발.
어? 엄마, 아빠, 아빠가 지금 엄마.
네.
엄마는 기다리고 있어.
아, 아빠가 해줄 거예요.
무거워요.
자, 흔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뛰게!
흔들.
아빠, 아빠, 아빠 뛰게?
네.
흔들, 흔들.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아, 무서워!
<laughs> 엄청 무서운데요.
됐어요. 끝.
이야, 예술이다, 예술. 오, 자연이 너무나 아름답고 버드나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태권도 하는 거예요?
네,
이야, 잘하는데. 태권도.
육, 칠, 오,
자, 이거 엄마 봐야죠.
기억할래요.
그렇게 할래요? 잠깐만요, 그러면. 자, 하나, 둘.
엄마, 엉클이 여기 쪽이요.
알겠어요. 하나, 둘. 엄마 한 번 더 봐주셔야죠, 그래도. 아, 엄마 와봐요.
아니, 그, 그, 괜찮아요.
안 돼요. 지금은 봐야 돼요. 자, 하나, 둘. 괜찮았어요? 다음 포즈는요?
네. 엄마.
다음 포즈. 오, 멋져요, 멋져요. 그렇게 하겠어요?
네.
그 다음은요?
그 다음에, 이렇게.
<laughs> 또 그 다음엔요?
이렇게.
아, 예쁜데요?